약간 영상도 뽑으면서 한번 해볼게. 뽑을 수 있으면. 맞아? 맵을 열어야 되는데. 이쯤이겠지? 아, 르블랑이야, 이씨. 자, 아트록스 룬은 이제 감전 들고 뭐 피해맛, 유령포로, 굶주린 사냥꾼에 영감 쪽에서 신발, 우주적 통찰력 이런 식으로 세팅하거나 아니면 이쪽에서 이제 결의 쪽 이렇게 들어도 되는데, 저는 이게 무난무난하고 쿨감이랑 신발까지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들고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하, 유튜브 영상 뽑아야 돼, 유튜브 영상. 아, 개빡치네 진짜. 얜 또 왜 창모드야? <clears throat> 채팅창 끌까? 님들이 좀 개소리만 안 하면 되는데. 뭐야?
전장으로 나아가 싸운다. 살육과 대학살과 그 모든 고통 속에서 나 자신조차도 잊혀질 때까지.
안되겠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첫 템은 일단 뭐 대부분이 이제 도란 방패를 가요. 도란 방패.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도란 검 드는 경우는 거의 없고, 뭐 라인전 쉽고 그럼 상관이 없는데, 아트록스는 일단 초반이 조금 약하고 좀 버티다가 이제 템 조금씩 뽑으면서
사랑, 희망, 신을 노래하며 살아가는 힘을 얻지. 그 노래부터 말살해주마.
좋아지는 챔피언이라, 제 개인적으로는 3렙 때 한 번, 그리고 5렙 때 한 번 이렇게 좀 좋아지는 것 같아요. 1렙, 2레벨에는 좀 많이 약하고 3렙부터 어느 정도 이제 딜교 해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5렙부터는 어느 정도 딜도 나오는 정도라 1레벨에 뭐 대충 요런데 유령포로 설치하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나를 가둘 수 있다고 믿었느냐?
대부분 이제 요즘 1분 20초에 와드를 하죠.
절대 굴복하지 않는다.
이유는 이제 정글들이 바위게 싸움할 때 양쪽 와드
대학살은 고결한가?
그래서 대충 위치를 알 수 있게. 그래서 1레벨엔 Q 찍고,
다르킨과 싸우겠다니 멍청하군.
그냥 뭐 할 수 있다면 1레벨에 패시브 평타 먼저 넣으면 좋긴 하겠지만 쉽게 안 당해주니까.
기도나
그냥 적당히 막타만 조금씩 먹으면서
인내하라, 아트록스, 잡아라!
좀 맞더라도 CS 챙겨줍시다.
자유가 곧 찾아올 것이다.
응? 이런 식으로 1레벨에는 대충 그냥
덤벼라!
이제 3렙까지는 그냥 CS만 먹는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
너에게 비통함을 안겨주마.
이런 식으로 살짝 살짝 건드려 주시다가 정글 싸움 도와주고 싶긴 한데
피바다 속에 수장시켜주지.
아 근데 못 맞춘 게 좀 많이 아쉽네요. 3렙 됐죠. 3렙부터 이제 아트록스 콤보를 쓸 수가 있게 돼요. 아트 콤보가 뭐냐?
복수를 위해 나아간다.
아트록스는 일단 QE, Q 사거리 끝에 맞추면 airborne이 있어서 첫 타를 Q airborne 시키고 그 다음에 W 넣고 airborne 넣고 W 넣고 QE로 한 번 더 airborne 시키고 W로 끌어당겨서 Q 3타 이 느낌인데, 도주기가 있는 챔프는 도망을 칠 수가 있는데 도주기 없는 챔프는 거의 무조건 맞는다고 보시면 돼요.
이 세계를 붉게 나는 망간이다. 나는 파괴다.
그래서 콤보를 쓰려면 일단 Q 맞추고 W, Q, E. 근데 이렇게 뭐 도주기로 도망가 버리면 말짱 도루묵.
아군이 당했습니다.
Q 첫 타로 airborne, 그 다음 바로 W 써주고 두 번째 Q로 다시 airborne, 그리고 이제 W로 데려와 주면은 Q 3타까지.
이 저주받은 육체, 썩어가는 살덩이, 정말이지 혐오스럽군.
이게 제일 기본적인 콤보예요. 뭐 저런 식으로 르블랑이라 좀 되게 알쎄서 대포 놓쳤네.
자, 이제 5렙. 5렙은 이제 아트록스 Q.
나는 왕이 아니다, 신도 아니다.
끝사거리에 맞으면은 가장 세다는 거는 뭐 그쯤은 알고 계실 거고, 5렙부터는 이제 원거리 미니언을 가장 그 끝에 쪽에 맞췄다고 가정했을 때 이제부터는 원콤이 나는 타이밍이라 Q 3번 써서 이제 원거리 미니언을 지울 수 있는 타이밍이에요. 5렙이.
꿈이란 내가 꺼트려야 할 촛불일 뿐. 나는
가서 이제부터는 라인 푸시도 빡세게 하면서 딜교도 빡세게 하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자체다.
근데 르블랑이라 아프다.
살아있는 모든 것 내 손으로 끝내주마.
이런 식으로 W 빠졌으니까 가서 Q 쓰고 W 넣고 Q 넣고. 그냥 어떻게 보면 되게 간단해요, 아주.
나를 악당이라 부르겠군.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다. 그 증오 영원히
완전 이제 저런 르블랑 같은 챔프들, 저런 날쌘 친구들한테 조금 농락당할 수 있다는 점. 근데 또 르블랑 상대 같은 경우에는 한 번만 잘 걸면은 충분히 잡아낼 수 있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W 없잖아 얘. 약간 이런 타이밍을 노려야 돼요.
모든 생명체가 소멸할 때까지 나는 죽을 수 없다.
이런 식으로 스킬 쓰면은 뭐 W 쓰고 들어올 확률이 높으니까. 빼. 유신씨가 와드가 있을라나?
내가 너희 죽음을 가져다 주겠다.
합류해 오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세상을 멸망시키겠다.
이런 식으로 돌았냐.
썰지입니다.
세계의 머리를 조아려라.
Q 첫타 넣고 무조건 W 넣고 그 다음에 Q 다음 넣고, 그럼 이제 W는 일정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 가운데로 돌아와지기 때문에
신과 필멸자에게 줄 것은 죽음뿐이다.
무조건 3, 4를 넣을 수가 있겠죠.
르블랑 어디 갔을까? 에! 아이씨, 이거 원래 넘어갈 수 있는데? 야! 이렇게 W 빼주고 궁 썼네?
신을 말살하는 자, 그게 바로 나다.
그리고 이게 사거리가 되게 짧게 나오는데 생각보다 멀리 갈 수 있어요. 이런 벽도 넘을 수 있고. 오, 이신이 나한테 한번 올 것 같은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오케이. 방금은 강한 패시브 평타를 활용해서
적이 학살 적을 처치했습니다.
딴 거고. 이게 진짜로 풀감템 세팅 맞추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바라는 유일한 평화는
무난하게만 가도 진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가서 템트리도 뭐 요런 식으로 그냥 요홍우 바로 사도 되겠지만 최대한 쿨감 세팅을 해주셔야 돼요. 저는 그래서 초반에 일단 돈이 그렇게 많지 않을 때는 콜필드의 전투망치랑 점화석, 그러면서 이제 상황 보면서 양날도끼를 가든지 요우무를 띄우던지 이런 느낌.
친구나 아트록스, 저들이 우리의 고결함을 뺏어가지는 못. 우리를 괴롭힌 자들에게 맞서 영원히 독을 뿜어주어라.
마나가 없고 이제 쿨 타임 감소만 필요한 챔피언이라 무조건 쿨감으로 데미지도 올려주고 쿨감도 올려주는 그런 템 세팅.
필멸자들아, 무릎 꿇어라.
다시 Q 맞춰서 airborne 시키고 W 맞추고 QE로 한 번 더 airborne 시켜서 W 끌어오고 마지막은 Q 3타로 뚝배기.
단숨에 명을 끊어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Q 2stack 있다 칠 때는 QE 그리고 W 맞춰주고 다시 QE
부르는 자들이여, 벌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타 치다가 끌어당겨주면 Q 막타. 이런 식으로 주도권 있을 때는 그냥 계속 걸면 돼요. 계속. 한 방 한 방이 굉장히 아파서.
저들의 비명소리, 해질녘 귀뚜라미 소리처럼
지금 스킬 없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희
잡았죠.
전장의 지배자.
리신이 왔는데 한 번만 피해주면 W 걸고
자들이여, 나와 같은 얼굴로 만들어주마.
W 아, 나 풀 없구나. 바본가? 어?
학살 중입니다.
이 녀석이
미개한 자들은 나를 숭배하며 자비를 구하지.
나 풀 있는 줄 알았어.
더블 킬.
나는 그들에게도 죽음을 선사할 것이다.
안 보내줄 것 같은데.
전장의 화신.
이런 식으로. 이게 그리고 약간 뭐랄까 원뿔형이라 W가 일자로 그냥 일자로 도망가 버리면은 끌어당겨 올 수가 있어요.
내 이름을 중얼거리며 죽어간다.
이런 식으로 W 맞추고
두려워.
아군이 당했습니다.
airborne 한번 시키면은 거의 이제 끌려오니까 도중에 쓰지 않는 한.
적을
일단 Q 쳤다 넣는 이유는 W를 넣기 위함이고, W를 넣고 다시 두 번째 airborne을 시키는 이유는 W를 끌어당기기 위함이고, W로 끌어당기면 이제 Q 3타까지 맞출 수 있는 거죠. Airborne 시켜서 W 맞추고, W 맞췄으니까 airborne 시키고, airborne 시켰으니까 W로 끌어오고, 끌어왔으니까 Q 3타로 뚝배기 찍고.
수 있다고 믿느냐? 나는 절대 굴복하지 않는다. 대학살은 고결한가?
지금 르블랑 궁 빠졌으니까 W가 빠지면 또 킬각이긴 해요. 너무 살인다.
끝내겠다.
근데 다 잡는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내가 잡고 싶었는데.
그리고 아트록스 2에 체력 회복 패시브가 있어서 피흡도 쏠쏠하고 이런 벽 넘어가면서 파밍해도 되고 은근히 두꺼운 벽을 잘 넘어 아트가. 마스터에 한번 따봐야겠다. 돈이 엄청 뭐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방어 쓰면 가는 걸로 하죠. 썼지.
전설의
Q 넣고 W 넣고 Q 넣고 끌어당겨주면 다시 Q 넣고 중간중간 이제 패시브 활용해주면서. 자, 이제 애들 오던데? 집에 한번 다녀올까? 죽을 때 조심해라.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충 근데 어느 정도 정리는 됐다고 보여지는데, 그러니까 콤보가 되게 별거 없어. 진짜 별거 없어. 이렇게 하고 뭐 3코의 대부분 이제 스테라 아니면 가엔 이 정도 가주면서 이제 궁극기를 활용해주면서 광역딜 넣고 어그로 핑퐁하고.
마무리.
복수를 위해 나아간다. 이 세계를 붉게 물들이리라.
아, 다시 가서 여기 와드 있던데.
아! 중무 가면 피업도 오지게 잘 돼서. 오버 쿨감이라고? 10%, 20%, 30% 아닌데 오버 쿨감? 와, 1,000원 주고도 1,000원이야 혹시? 참 살살 할 수가 없다 내가. <clears throat> 키보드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인내하라, 아트록스 잡아라. 자유가 곧 찾아올 것이다.
아트록스는 근데 진짜로 이거 맞추는 법만 조금 이제 익히면 그냥 QE, W, QE, QE 이거밖에 없어.
전장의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QE, W, QE, 평타, Q, 평타. 이게 다야 콤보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내가 바라는 유일한 평화는 죽음이다.
가서 W. 어이씨, 너무한걸? 콤보 좀 보여주고 싶은데. 그리고 Q도 쿨 타임 감소 많이 돼 있을 때 Q도 이렇게 천천히 쓰다가 이렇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전설의 출현.
그래서 저는 이거 낚시용으로도 꽤 많이 써요. Q 한번 써놓고 다시 Q 한번 늦게 쓰고
죽음도 보여줘.
공기맑은강원님 10개.
이 녀석이.
생각합니다.
전설의 출현.
아, 공기방울님 10개 고맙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두 번째 쓰고 세 번째 쓰면은 쓰자마자 다시 돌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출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근데 너무 후져서 <laughs> 이게 뭐 도움이 될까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 판은 그냥 미션 한 걸로 치자. 아, 쬐쬐 17kill. 생각보다 많이는 못했네, 킬을.